세련된 디자인과 높은 내구성을 갖춘 디바이스를 찾고 계신가요? 오늘은 헬스케어와 아웃도어 활동을 모두 지원하는 갤럭시 워치 울트라의 대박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34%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89만 9,800원인데 현재 29만 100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게다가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2만 원까지 더해서 특가 58만 9,700원 세일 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34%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좋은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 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스마트 워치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 드릴게요. 첫 번째 건강 관리 측정 기능입니다. 그냥 심박수나 산소 포화도만 체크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갤럭시 워치 7 울트라는 업그레이드된 바이오 액티브 센서로 심전도, 혈압 체성분 최종 당화 산물까지 정밀하게 측정합니다. 심지어 수면 중 무호감지 기능까지 들어가서 자는 동안의 건강 상태도 놓치지 않죠. 이건 그냥 웨어러블이 아니라 손목이 건강 관리 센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두 번째, 극강의 내구성과 착용감입니다. 스마트워치는 손목에 항상 붙어 있어야 하죠. 그래서 중요한 건 편안함과 튼튼함입니다. 갤럭시 워치 7 울트라는 4등급 티타늄 프레임과 사파이어 글라스로 마감돼 고급스러우면서도 극강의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MIL-STD-810H 인증의 10ATM. IP68 방수 방진까지 갖춰서 100m 잠수도 문제없고 영하 20도 혹한이나 9000m 고산 지대도 걱정 없습니다. 익스트림 스포츠 아웃도어 환경에서 진가를 발휘하는 진짜 아웃도어 스마트워치죠. 세번째 기록 정확도입니다. 듀얼 밴드 GPS가 새롭게 탑재되면서 위성신호 수신 정확도가 한층 높아졌습니다. 숲속 코층 건물 사이에서도 러닝코스나 산행 경로가 실제 이동한대로 깔끔하게 기록돼서 페이스 조절이나 거리 측정이 훨씬 정확해졌어요. 여기에 GPX 트래킹, FTP 측정, 철인 3종 경기 모드까지 지원하니 스포츠 전문 시계 못지 않은 기능을 갖췄다고 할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강력한 성능과 스마트 기능입니다. 3나노미터 공정의 엑시노스 W1000 칩셋은 전작보다 3배 빠른 처리 속도와 30% 향상된 전력 효율을 보여줍니다. 2기가 RAM과 3 2기가 저장 공간 덕분에 앱 실행도 빠르고 음악 오프라인지도 워치페이스까지 넉넉하게 저장할 수 있죠. 심지어 15와트 고속 충전도 가능해서 짧은 시간 충전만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AOD 끈 기준 최대 100시간까지 가는 배터리 효율도 수준급입니다. 또한 AI 답장 추천, 다이나믹 러그밴드 교체 시스템 운동 루틴 제한등 스마트한 기능도 가득하죠. 이제 손목 위에서 실시간 데이터와 인공지능의 조합을 누리는 시대입니다. 갤럭시 워치 울트라는 튼튼하다, 정밀하다, 뚝뚝하다, 오래간다 이네 가지 키워드로 정리됩니다. 스펙은 플래그십, 사용감은 직관적, 그리고 실사용 만족도는 기대 이상이죠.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아웃도어를 위한 내구성을 겸비한 워치를 찾고 있다면 이번 특가 할인 찬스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 울트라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 제대로 하는 갤럭시 워치를 34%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